sky간 친구들 생기부에는 이 책은 꼭 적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리즈집현전 대표 양근영입니다. 네, 신년을 맞이하여 야심차게 sky간 친구들 생기부에 들어가 있는 도서 목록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를 한번 공개해보고자 합니다. 실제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이제 문해력과 사고력도 높이고 내신에서 수능까지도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책은 무엇이 있을까 고르시기 힘드시죠. 그래서 제가 내신이나 수능에도 도움이 되고 아이들 면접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책들을 오늘 추천해 보고자 합니다. 초등학교 1학년부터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일석이조의 효과, 꼭 먹고 알 먹고의 효과 이런 걸 내는 책들을 제가 고심을 해서 한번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연령별로 지금부터 주목하셔서 꼭 읽혀주시길 바랍니다. 소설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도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인물이나 사건이나 배경을 좀 파악을 하려고 좀 인지를 하고 작품 제목이나 작가 이름 정도는 조금 기억을 해두는 게 우리가 그래도 이거 읽었다라고 이야기하기가 용이하겠죠. 그래서 이런 점들을 조금 생각을 하셔서 아이들과 함께 이제 소설 읽기를 시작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글자를 보는 것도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고 너무 두꺼운 책은 질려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설을 이때 좀 잘 선정을 해주셔야지 아니면 정말 책 읽기가 싫어져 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럼 과연 어떤 책을 읽어야 하느냐? 전래동화와 세계명작입니다. 전래동화 같은 경우는 학교 다닐 때는 저도 배추도사, 무도사 뭐 이런 TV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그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여러 전래동화들 이야기로 이렇게 접했던 것 같고 그것을 책으로도 많이 읽었어요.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때 그 책을 읽었던 거기 이야기의 화소들이 나중에는 이제 소설에도 나오고 내신에도 도움이 되고 수능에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호랑이와 곶감이라든가 방귀쟁이 며느리라든가 금도끼 은도끼 뭐 이거는 이때 아니면 정말 읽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책들을 좀 읽혀주시는 게 좋고 뭐 이렇게 고전 소설인데 전래동화로 나와 있는 사실 박시전은 중학교 1학년 교과서에도 실려있는 박지원의 소설입니다. 이 이야기의 화소를 한번 스토리를 익힌다는 의미에서 읽혀주시는 게 좋고 흥부전 또 여긴 약간 두껍죠? 3학년 정도는 충분히 읽거나 2학년도 독해력이 좋은 친구는 읽을 것 같아요. 요거 한 150페이지 정도 되네요. 근데 이건 그림이 또 이렇게 많아가지고 판소리계 소설이죠. 너무 중요합니다. 초등학교 1학년, 3학년 때 이 책을 읽었다가 중학교 때 또 다시 조금 어려운 책으로 정말 고어로 나와 있는 책을 읽으면 훨씬 더 이해가 잘 되겠죠. 그리고 카프카의 변신 같은 경우도 이렇게도 나와 있어요. 동화책으로. 짧게 짧게 스토리로 나와 있고 그림까지 나와 있어서 아이들에게 상상력을 줄 수 있는 이런 것들 부모님들이 좀 의도적으로 이렇게 고학년 때 읽을 책인데 얇게 나온 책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초등학교 1학년, 3학년 때 한번 읽혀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이제 책이 이제 본격적으로 두꺼워지고 그림도 없어지는 그런 시기가 초등학교 4학년, 5학년인데요. 전래동화도 읽어도 좋고 세계명작도 읽어도 좋아요. 그런데 덧붙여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뭐 탈무드라든가, 탈무드에도 되게 재밌는 이야기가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거기 되게 지혜롭게 뭔가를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되게 많아서, 요거는 조금 두껍게 나와 있는 책인데 어린이용으로 나와 있는 책들도 있으니까 이런 탈무드. 저도 초등학교 때 이 책을 너무 재밌게 읽었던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짧게 짧게 여러 가지 스토리 속에서 어떻게 유대인들이 이걸 해결하면서 살았는가 뭐 이런 거 나와 있는데 너무너무 재밌어서 여러 번 읽었던 기억이 나고, 톨스토이의 작품 중에 바보 이반 되게 이런 거 세계명작 유명하잖아요. 뭐 이런 것도 되게 얇게 나와 있는 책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속담, 사자성어 이런 것도 되게 어려워하는데 저희가 또 꼭 읽었으면 좋겠는 책 중에 이솝우화가 있는데, 그 이솝우화로 배우는 속담과 사자성어 뭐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속담과 사자성어를 이솝우화로도 배울 수 있다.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구비문학 뭐 이런 책도 있고요. 심청전, 흥부전 이런 게 다 춘향가까지 판소리계 소설 판소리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이 스토리를 통해서 나와 있습니다. 국어에서 많이 인용이 되는 프린들 주세요라는 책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언어의 사회성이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는 그런 소설이고요. 제가 꼭 그 언어의 특성을 설명할 때 문법에서 프린들 주세요를 예를 드는데, 그 읽어본 아이들이 꽤 되는데 그런 아이들은 이해를 잘하더라고요. 책상은 책상이다. 자, 이 책은 되게 철학적인 책이에요. 소설이긴 한데, 근데 실존주의 철학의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국어 지문에서 비문학을 만났을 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 뭐 우리 꼭 읽어야 되는 책이죠. 어린 왕자. 사실 이거는 1, 2학년 애들이 읽으면 잘 이해를 못해요. 5, 6학년도 이해를 하기 어렵긴 한데 가장 먼저 접하면 좋은 시기가 5학년, 6학년쯤 접해서 중학교 때도 한번 읽어보고 고등학교 때도 읽어보고 대학에 가서도 한번 읽어보고 이러면 다른 의미로 받아들여지는 책이죠. 길들여진다는 게 무엇일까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책이고, 로빈슨 크루소, 황순원의 소나기 같은 책들. 6학년쯤 되니까 이제 두꺼운 책도 좀 읽을 수 있으니까 판타지 소설 같은 거를 되게 재밌어 하더라고요. 판타지 소설은 뭔가 자기만의 상상력을 펼치기에 딱 좋은 소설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불편한 편의점이라든가 메리골드의 마음세탁소라든가 해리포터 시리즈 저희가 막 읽었던 그런 것들도 요 시기에 읽어주면 좋고, 그런데요, 초등학교 6학년은 그러면 특별히 또 중학교 1학년이 되니까 어머님들이 고민이 많으세요. 좀 덧붙여서 중학교 갈 준비를 좀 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저희도 사실 중1로 넘어가는 그 과정에 있는 레벨의 친구들이 교과서 문학을 했어요. 그럼 어떤 책을 읽히면 좋겠냐라고 하셨을 때 김유정의 소설집은 좀 읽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중학교 올라가면 동백곡 같은 거는 교과서에 많이 실려 있어서 아이들이 내신에서 시험을 보게 되는데 동백곡을 생각보다 아이들이 이해하기 힘들어해요. 책으로 한번 읽고 또 내신 시험 때 배운다면 훨씬 더 좋을 것 같고, 국어 교과서가 사랑한 중학교 소설 읽기 뭐 이렇게 해서 중학교 소설들 이렇게 묶여져 있는 거 되게 많잖아요. 국어과 선생님이 뽑은 한국 단편 소설, 이건 좀 두껍긴 한데 어차피 단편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림도 많이 실려 있어요. 북앤북에서 나오는 요 시리즈는 이렇게 작가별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읽기가 너무 좋습니다. 요때는 사춘기가 오잖아요. 그럼 사춘기 하면 떠오르는 책들 있죠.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 데미안이라는 책들도 있고, 제가 제 인생 책이라고 꼽는 게 빨간머리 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대학교 면접을 볼 때 빨간머리 앤을 제일 재밌게 읽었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네, 합격을 했습니다. 네. 내면화를 해서 되게 열심히 읽었던 그런 책들은 되게 도움이 되고, 그런 것들을 생기부에 적어주시면 대학까지도 훨씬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제 드디어 진짜 생기부에 적어야 하는 책들이죠. 사실 이전에 읽었던 지금 초6 때 추천드린 그 책들도 중학교 생기부에 적어도 괜찮은 그런 책들이고요. 고등학교 때 배운 내용을 중학교 때 좀 읽어놓고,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을 지금 초등학교 6학년까지 좀 읽어놓고, 그 다음에 가서 내용을 배우게 되면 소설은 훨씬 쉽거든요. 미리 이렇게 자기 스스로 한번 읽어보고 그거를 학교에서 배우는 게 좋아서 제가 좀 땡겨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그 중에 아까 그 책은 조금 얇았었는데 단편 소설은 정말 꼭 읽어야 합니다. 단편 소설은 꼭 마스터를 하시기 바라고요. 문학과 지성사에서 나오는 시리즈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채만식의 태평천하, 되게 중요한 책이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염상섭의 만세전, 그리고 박지원의 열하일기. 이 책 너무 재밌게 읽었는데 여기 열하일기가 수필인데 여기 소설도 들어있죠. 여기 허생전이라는 소설도 들어있고, 여기 나오는 거는 호질이라는 작품도 들어있고, 박지원의 소설들이 좀 들어있어서 열하일기는 수필 겸 소설로 꼭 읽어두시는 게 좋고, 생활기록부에도 적으셔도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좀 아이들이 읽기 힘들어하지만 제가 꼭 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책 중에 삼국유사가 있어요. 이게 삼국의 야사를 적어놓은 거라 결국은 설화지만 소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나오는 것들이 다 향가와 관련성이 있어요. 그래서 향가라는 고전 시가를 배울 때 여기 있는 게 배경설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삼국유사를 좀 읽어줬으면 좋겠다. 사실 고등학교 때보다 중학교 때 세계문학을 좀 읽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고등학교 때는 아무래도 수능에 나오는 작품들을 읽는 것이 훨씬 더 기억에 잘 남으니까 좀 자아를 형성하고 세계를 이해하고 하는 데는 중학교 때 읽어주는 게 좋아서 저희도 이 세계문학 테마가 중학교 레벨에 들어가 있는데요. 아까 변신 책 있었잖아요. 그걸 진짜 실제로 이제 전체 스토리를 읽어보는 거죠. 그래서 카프카의 변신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새 디스토피아가 또 핫 이슈잖아요. 대표적인 소설이 조지 오웰의 1984가 있죠. 올더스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도 있고, 뭐 이런 거 디스토피아 소설들도 좀 읽어보시는 게 좋고, 뭐 이렇게 루쉰의 아큐정전, 저 이것도 꼭 읽어야 합니다. 이것도 신해혁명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책들 좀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등학생이 됐을 때는 우리가 어떤 책들을 읽어 생활기록부에 넣으면 좋을까? 염상섭의 3대입니다. 네. 너무 중요하죠. 서울대 추천도서이기도 하고 서울대 논술문제에서도 나왔었고 수능에도 출제가 여러 번 됐었던 우리나라 가족사 소설이고 읽어보기를 추천합니다. 생각보다 두껍지만 읽다 보면은 금방 읽혀요. 그 다음에 최인훈의 광장, 그것도 중편 소설 정도 되거든요. 이것들보다 좀 짧긴 한데 한국 문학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남북의 이념 대립에 대해서 다룬 소설이기 때문에 꼭 읽어주시는 게 좋겠고요. 또 황순원 소설을 안 읽을 수 없죠. 황순원 소설집 전체를 좀 읽어주시면 좋겠는데, 카인의 후예인데 이거는 조금 두꺼운 소설이고, 나무들 비탈에서다라는 소설도 있고, 헤르만 헤세의 수레바퀴 아래서, 자, 이거 중학교 때 읽어도 되는데 제가 중학교 때 읽고 잘 이해를 못했던 것 같아요. 아이들 감성에 좋은 성장 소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꼭 읽었으면 하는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 장편 소설인 이광수의 무정. 물론 재미는 없습니다. 근대 소설이기 때문에 막 지금 현대 소설처럼 박진감이 넘치진 않아도 한국 문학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작품이기 때문에 이광수의 무정, 박경리의 토지. 토지가 대하소설이잖아요. 그건 한 권이 아니라 여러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수능에도 일부분 나오기 때문에 대하소설을 하나 뭐를 읽으면 좋을까요? 했을 때 박경리의 토지를 읽어서 생활기록부에 넣으면 얘 좀 책 좀 읽었는데 이렇게 느껴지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좋아하는 작가의 책을 하나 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역사 속에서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세종대왕과 이순신 장군인데 <laughs> 이 칼의 노래라는 김훈 작가님의 소설을 읽고 예전에 고등학교 때 되게 감동을 받았던 것 같아요. 나는 다만 적의 적으로서 사라지고 죽어지기를 바랐다. 나는 나의 충을 임금의 칼이 닿지 않는 자리에 세우고 싶었다. 이순신이라는 역사 속의 인물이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이순신이 짊어졌던 짐과 삶에 대한 무게감과 고뇌 같은 것들이 너무 잘 들어있고, 칼이 춤추는 칼의 노래라는 그 의미가 제 마음속에 너무 와닿았고, 그래서 이게 사유를 많이 하는 그런 책이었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1학년, 3학년까지는 전래동화, 세계명작, 그 다음 초등학교 4, 5학년은 뭐 이솝우화, 탈무드, 그 다음 초등학교 6학년은 판타지 소설들, 중등 수준의 한국 단편 소설이라든가 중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소설들, 중학교는 세계 명작도 읽고 고전문학도 좀 읽고, 고등학교 때는 본격적으로 수능에 나오는 작품들을 조금 깊이 있게 읽어주시는 게 좋고.
자, 이렇게 각 학년별로 꼭 읽어야 될 소설들 소개를 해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은 꼭 읽어야 되는 시, 한번 시집을 추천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현재 도서 추천 맵을 학년별, 영역별로 읽으면 좋을 책들을 맵으로, 지도로 한눈에 볼 수 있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다음 영상을 제작하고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는 것에 도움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